자, 안녕하세요. 명쾌한 최원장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너무너무 낫고 싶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더 안 낫는 분들, 의식과 무의식이 서로 싸우는 심리적 역전 상태에 있는 분들에 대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사태에 대한 해결책을 가지고 돌아오겠다고 했었죠. 그런데 해결책을 말하기 전에 무의식이라는 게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야 무의식과 우리의 건강이 충돌하는 포인트를 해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영상을 준비하고 유튜브에 공개적으로 올리는 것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과학적인 한의학이 대세인데요. 제가 무의식을 한의학적으로 해석하는 것도 쉽지 않지만 이 분야에 대해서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돼요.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로 들리기 딱 좋다는 말이죠. 안 그래도 명쾌한 알러지 검사, 근육 반응을 어떻게 믿냐, 최면하는 거냐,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도 많고요. 국내의 다른 병의원에서 알레르기 치료가 가능한 곳이 없는지라 명쾌한 알러지 치료에 대해서도 신빙성이 있네 없네 하시는 분들이 제법 계십니다. 안 그래도 저를 사이비 취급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런 영상까지 올려서 여러분의 의구심을 확신으로 만들고 싶진 않거든요. 남들은 블로그도 유튜브도 마케팅에 잘도 써먹더만 도대체 명쾌한 최원장 유튜브의 목적이 뭐냐 말이죠. 그런데 유튜브에는 오픈해서 말하지 않아도 이 분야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해야 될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제가 임상 경력이 쌓일수록 점점 증세가 심한 분들이 내원하시는데요. 저는 그냥 알레르기 치료하고 암이나 간경화, 자가면역질환 그 외에 원인이 없다는 난치병 소소하게 치료하는 중인데 이런 영역에 대해서 손대지 않을 수 없는 환자들이 점점 늘어나더라는 말입니다. 이 영역을 제대로 알고 접근하지 못하면 전혀 호전이 없을 만한 환자분들 말입니다. 처음에는 우울증, 불면증, 강박증 치료를 원한다고 내원하셨습니다. 한약이나 항우울제, 신경안정제, 수면제를 치료받아 복용하거나 각종 상담 치료로도 다 해봤지만 효과가 없다고 하셨죠. 설문지에도 이런 내용을 안 쓰셨어요. 그렇지만 막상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시작하며 뚜껑을 열어보면 우울증과는 전혀 다른 실체가 드러난단 말입니다. 누군가가 내 몸을 자꾸 더듬어요. 확실히 느껴지는데 미치겠는데 정신과에서는 제 말을 무시합니다. 옆에 보라고, 아무도 없지 않냐고 이렇게 말하시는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우울증 왜 왔는지 아시겠죠? 처음에는 핸드폰 소리가 계속 나서 내가 스트레스가 심한가 강박증이 있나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사람 목소리가 들려요. 처음에는 욕만 계속 하더니 이제는 저보고 자꾸 죽으라고 합니다. 옥상 가자고, 뛰어내리라고, 자동차 올 때 뛰어들라고, 그래야 네가 살 수 있다고 끊임없이 귓가에 목소리가 들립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케이스가 무의식의 문제와 많은 연관이 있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보니 의식과 무의식이 서로 안 맞다는 심리적 역전, 그 정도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보이죠. 한번 깨면 무서워서 잠을 못 주무시는 분, 누가 자꾸 쳐다보는 것 같다고 느끼시는 분, 가위 눌리고 나서 공포감이 심해진 분들, 참 다양한 환자분들 많습니다. 이런 케이스에 대해서 신경정신과에서는 신경전달물질의 불균형과 뇌신경회로의 이상이 원인이라고 말하고 환자분이 생각하시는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꾸 그렇다고 생각하면 더 그래요. 수면제나 신경안정제 처방해 드릴 테니 약 드시고 그런 느낌은 무시하세요 라는 답변을 듣고 살았다고 하시더군요.
신경정신과의 인지치료 과정이긴 합니다. 그러나 저는 환자분들 중 일부에게 비슷하게 나타나는 이런 패턴의 증상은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 공부하고 연구하지 않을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환자분들, 지난 영상에서 말했던 심리적 역전에 시달리는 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는 치료 시스템에 대해서도 말이죠. 그래서 결론만 간단히 말하면 요즘에는 그냥 몸이나 마음에 대한 알러지 치료를 하는 것에 덧붙여서 무의식 영역에 대해서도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내원하시는 환자분의 신체 상태나 질병의 원인에 따라서 치료 깊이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질병의 원인이 의식적 차원이 아니라 무의식적 차원에 있는 경우에 그 영역까지 치료가 필요하다, 그 얘기인 거죠. 제가 에너지 바이알을 이용한 알러지 탈감작을 컨셉으로 알러지 치료 클리닉을 시작한 것은 거의 이십 년이 됐습니다. 그런데 새로 송파구에 명쾌한 한의원을 개원하니 개원 초기에는 기본 프로토콜에 의한 치료를 위주로 받는 분들이 가장 많으셨고요. 이천십팔 년부터는 질병에 숨겨진 감정 문제를 신경 써서 치료해야 되는 환자분들이 많아지더군요. 어느 날 갑자기 알러지가 후천적으로 생겼는데 원인을 찾아보니 삶 속의 반복적인 스트레스나 쇼크 등의 감정적인 문제가 알러지와 연관이 되는 경우가 많았다, 그 말이죠. 그러다가 그 수준을 넘어서는 분들이 생겼습니다. 감정 문제를 백 퍼센트 치료하기 위해서 수십 차례 같은 아이템의 감정 레벨 알러지를 치료하셔야 되는 분들이 생겨나더군요. 원장님, 내가 왜 설탕만 수십 번 치료를 받아야 할까요? 정말 미치겠는데 이유가 있으면 알고 싶네요. 사태가 이렇게 되니 오픈을 안 할 수가 없었죠. 이유를 찾고 찾고 찾아보니 그 답이 본인의 의지로 조절하는 영역을 벗어난 이야기더군요. 그러니까 의식의 영역에서 답을 찾을 수가 없었던 거죠. 무의식의 영역, 내가 맞기는 맞지만 내가 모르는 나에 대한 문제가 본인의 질환과 큰 관련이 있었고, 이러다가 급기야는 육체의 레벨을 넘어선 치료를 반강제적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전 세계 대부분의 병의원의 치료는 의식적 영역을 치료할 겁니다. 그런데 사실 그게 전부가 아니거든요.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살지만 우리의 문제는 무의식 영역에 잠겨있는 것이 훨씬 더 많다는 이야기예요. 대부분의 알레르기 치료는 구조, 영양, 감정 레벨을 백 퍼센트 치료하는 것으로 충분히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경정신과 증상을 가진 분들 중 일부는 육체를 벗어난 다른 존재, 신적 존재, 즉 나의 정신을 넘어선 영혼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해 줘야 합니다. 내가 도대체 왜 이럴까요? 정말 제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정말 하고 싶지 않은데 뭐에 홀린 듯 하게 돼요. 정말 화가 나고 어느 때는 무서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나는 왜 식욕을 참을 수 없을까요? 자다가 일어나서 잠도 못 깬 상태로 무의식적으로 다 먹어버려요. 나도 모르게 손에 쥐고 먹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셔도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의식 차원에서 치료로 회복되어야 하는 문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것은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퍼센트 그 의식의 한계를 벗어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죠. 무의식적으로 내가 이렇게 끌려다니면서 이유를 모르는 인생을 산다고 할 때 이 무의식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내 마음은 내 것인데 나 말고 그럼 내 속에 또 다른 내가 있기라도 한다는 말인가요? 여러분들께서 헷갈리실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무의식이라고 하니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뭔가 억눌린 마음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나 그 정도 수준으로 이해한다면 위에서 말씀드린 증세가 깊은 분들의 케이스에 대해서 제대로 된 치료를 할 수가 없습니다. 무의식은 내 몸처럼 실체가 있었습니다. 우리 환자분들 중에 무의식 영역의 치료를 필요로 하는 분들은 대부분 실제로 존재하는 누군가에 대한 느낌을 받으시거든요. 저는 그것을 한의학에서 우리 인체를 구성한다는 정기신중, 신에 속하는 존재라고 봅니다.
그러면 우리 몸의 신적 존재가 뭐라는 말일까요? 제가 말하고자 하는 신은 저승 혹은 사후세계에서 만난다는 그 누군가를 말하면 아닙니다. 인체는 무엇인가, 나는 누군가 하는 본질적인 질문에 한의학은 전기신이라고 대답하니까요. 내 몸을 구성하는 신이라는 존재는 우리 누구도 한 번도 맞닥뜨려 보지 못하고 의식하지 않던 존재가 아닙니까? 내가 맞기는 맞지만 내가 아닌 나, 혹자는 무의식이라고 하지만 저는 한의사니까 무의식 차원을 넘어서 신이라고 말하고 싶은 그것에 대해서 말하는 중이거든요. 쉽게 설명해 볼게요. 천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가 있습니다. 신과 함께. 사고를 당해 죽은 주인공은 의식 레벨의 육신이죠. 그리고 의식 차원의 자기가 죽으니까 무의식 차원의 몸이 깨어납니다. 평생 단 한 번도 의식하며 살지 않던 무의식 영역의 몸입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신에 대해서 말하는 중입니다. 염라대왕 말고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나와 눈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나로 존재합니다. 마치 음과 양 같은 존재입니다. 또한 이 두 가지 존재는 각각의 다른 생각을 가진 독립적 존재입니다. 그러나 이 둘이 합하여 본질적으로 나라는 존재를 완성합니다. 한 번도 생각하지 않고 살았던 나라는 존재가 육체에서 분리되면 평소에 나라고 생각했던 내가 죽습니다. 눈에 보이는 나와 눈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나는 일체가 되어 있어요. 떨어지면 죽는 것인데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의식의 영역, 신적 차원의 나입니다. 이 두 존재는 뇌를 통하여 서로 공유하며 중첩돼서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육체, 눈에 보이는 육체의 알러지 치료를 완료했는데 지속적으로 십 년의 깊은 곳에서 계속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어쩌다 한 번씩 존재합니다. 광고나 홍보 등을 통해서 제가 이런 캐릭터의 환자분들을 적극적으로 유치하지 않을 경우에 제가 지금까지 치료를 해왔던 명쾌한 패밀리들 기준으로 백 명 중에 한두 명 가량 되는 것 같습니다. 본인의 고통의 이유를 알 수 없고 치료가 안 되는 원인을 알 수가 없고 어떤 치료를 해봐도 효과가 없어서 본인의 인생의 의미 자체를 의심하는 분들이죠. 아무리 치료를 해도 시간이 지나면 신체 증상이 다시 리턴하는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았는데 이유를 모르게 다시 나빠지고 같은 치료를 수십 차례 반복하고 문득 거울 저편에서 다른 눈빛의 자신이 나를 쳐다보고 있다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 말입니다. 전부 무의식이 가진 알러지, 신의 영역에 해당되는 결핍과 중독의 문제입니다. 때로는 어머니 뱃속에서 받았던 트라우마 혹은 부모님, 조부모님을 비롯하여 조상으로부터 유전적으로 내려오는 알러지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깊고 깊은 영역의 알러지이기 때문에 육체 레벨의 치료를 진행한 이후에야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의식, 신적 영역의 치료를 진행하게 되면 알러지 치료만으로도 그 사람의 성격과 인격의 변화를 겪게 됩니다. 체질의 변화가 나타나고 타고난 유전자의 발현에 변화가 생깁니다. 무의식, 신적 영역의 치료는 말 그대로 그 사람의 영혼의 질을 변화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인생을 평생 물밑에서 조종해오던 나의 무의식적인 성향, 두려움, 미움, 중독, 증오, 불안감, 혐오, 저주, 공포 등의 감정을 근본적으로 바꿔놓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참 어려운 이야기를 했네요. 오늘 이 영상을 이해하거나 받아들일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별로 공감되지 않는 분들, 어떻게 보면 행복하신 분들입니다. 그냥 약 먹으면 낫고, 한약 먹고, 침 맞으면 낫고, 좋은 거 먹고 운동하면 낫는다는 말이잖아요. 단순하고 심플한 삶을 살고 계시니 행복한 인생입니다.
혹시나 제가 하는 말이 이해가 되지 않아도 저런 인생도 있구나 슬쩍 웃고 넘어가시고요. 저도 우리 한의원에서 지어 드시는 한약 효과 좋아요 이런 평범한 이야기를 하면서 살 수도 있을 텐데 저도 이런 이야기를 굳이 꺼내고 싶지는 않았는데 제 안에 무의식, 신적 영역의 그 친구가 저를 이렇게 끌고 가니 어쩔 수 없이 이끄는 대로 끌려가면서 살고 있습니다. 누구는 이것을 운명이라고 하더라고요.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가 없네요. 자, 오늘은 심리적 역전을 해결했던 명쾌한 최원장의 알레르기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다가 그 전에 무의식에 대한 이론편 먼저 찍어 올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